일단 앉아서 그 다음에 발 다 해주시고, 예. 그 다음에 이 스로틀은 천천히 당길 거예요.
시동을 켜요?
아, 지금 아니고 이거 천천히 한번 당겨보세요. 그 정도로 해서 출발할 거예요.
아,
브레이크 손 하나 올려주시고, 자, 이제 시동 한번 켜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야간이니까 라이트도 한번 켜야 되겠죠? 네, 위에 거.
라이트도
그렇죠. 라이트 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천천히 한번 당겨 볼게요. 아주 천천히.
무서워요.
네, 괜찮아요. 네, 그, 그 감이에요. 다리는 어디다 올리죠, 이제?
아, 여기요.
네, 자, 한번 앞으로 갔다 오겠습니다.
네.
네, 출발. 쭉 당기세요, 쭉. 더 당기세요, 더. 더 당겨야 됩니다. 더 한번 당겨 볼까요?
네?
더 쭉 한번 당겨 볼까요? 어, 괜찮네요.
됐나요?
네, 괜찮습니다. 괜찮으시죠?
네.
네, 멈춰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전원 꺼주시고, 네, 이제 스마트키로 한번 작동 한번 해볼게요.
그냥 전원 끄면 되는 거예요?
키 뽑아주시고, 스마트키 이제 사용법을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번개 두 번 켜졌죠?
네.
네, 이렇게 해서 한번 또 한번 타볼게요.
아, 네. 그럼 이건 그냥 들고 있어요?
네, 네, 네. 제가 점검 테스트를 하려고. 출발. 음, 이상 없네요. 네, 좋았습니다. 어, 브레이크를 발을 먼저 하지 마시고, 자, 이제 듀얼 한번 눌러볼게요.
네. 이거요?
네. 자, 여기서 한 번만 갔다 올게요. 힘이 좀 세졌을 거예요.